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개강날이라서 지금 학교에 가고 있어요. 오늘 첫 수업이. 지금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데 제가 우산 가지고 다니는 게 귀찮고 무거워서 우산을 안 갖고 나왔어요. <laughs> 지금 트램 오니까 트람을 타고 저는 또 카도르나까지 갑니다. 로마에 도착을 했고 비가 이렇게 내리는 밀라노예요. 사탕 가게, 사탕 초콜릿 달콤한 거 다 파는 가게. 이게 비죄가노 홍보하는 포스터인데 아보나멘토를 집에 놓고 와서 어쩔 수 없이 표를 샀어요. Dai dai dai. 카도르나까지 가요.
Duomo, fermata Duomo.
이제 카도르나에 도착해서 학교까지 걸어갈 건데 우산 안 갖고 왔는데 비가 갑자기 많이 와요. 전 비가 그칠 줄 알았거든요. 지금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굉장히 이탈리아 사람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로마의 산타 체칠리아 음악원도 아시아 사람들은 학교에 오지 말라는 그런 통보도 받고, 그리고 제가 아는 또 다른 학교도 미룬다 이런 얘기가 오고 갔는데, 그런 거에 대한 좀 무분별한 공포? 이런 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학사 일정 그대로 오늘 2월 17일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international한 학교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인종이나 국가 차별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오히려 저를 외국인이라고 <laughs> 오히려 저를 외국인이라고 배려해주고 이런 게 없어요. <laughs> 교수님한테 내가 이러이러해서 외국인이라서 어떠한 고충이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요청을 했을 때 도와주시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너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너가 모든 것에 어드밴티지를 얻어야 돼, 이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졸업을 하네요. <laughs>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네, 비가 오는 학교는 이렇습니다. 학교를 가야 해요. 그럼 전 수업을 듣고 올게요.
Il divano orientale, c'è una
Dopo 3 ore. 저는 이제 국제관계 수업에 들어왔어요.
Come portatrici di
수업이 끝나고 다시 도서관을 가고 있어요.
You turned toward me and looked so weak. I've never seen you with such tired eyes. And everything we said we'd be, we just traded for a suit coat and a tie. And underneath the rows of trees, I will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Under your toes, the fire grows. You are ready for a different kind of life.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Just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Fermata Duomo.
Follow me down, there's no one around.
여러분, 드디어 제가 두오모에 도착을 했고 이제 여기서 트람 타고 집에 가면 돼요. 나름 집 가는 길이 좀 험난합니다. 특히 오늘 비가 와서 비가 오는 바람에 조금, 비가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우산을 안 갖고 왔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아, 비가 와요? 그래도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지하철에서 나오면 두오모가 있습니다. 너무 커서 정말 웅장해서 화면 안 담기는데 네, 이렇게 큽니다. 늘 오는 두오모 거리지만 아주 아름답죠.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지붕이 있어서 주랑이 있어서 비를 맞지 않아도 돼요. 리나신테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이제부터 비를 맞아야 하는 때가 왔는데요. 이렇게 뒤에 두오모 뒤편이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마돈니나 상, 마돈니나 상 이렇게 있고 계속 갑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와인바 시니오르 비노예요. 여기는 약간 좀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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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바가 창고형으로 돼 있어서 와인을 고른 다음에 거기서 바로 까서 먹을 수 있어요. 싸고 좋은 와인을 마실 수 있는 곳이죠. 아차! 오, Madonna.